십 쪽을 풀고 들으시면 됩니다. 일 문단부터 보면요. 수기치인 얘기를 했는데요. 수기는 에, 마음을 바르게 하는 자기를 닦는 일, 치인은 집안을 바르고 바르게 하고 나라를 통치하는 일, 그리고 이 수기치인을 통해 하늘에 도인 천도와 합일되고 그로 인해 마, 나, 나타난 존재가 성인이 돼요. 됐습니다. 이게 일 문단 내용입니다. 이게 뭐 별거 아닌 것 같고 뭐 윤리 공부한 사람들은 아는 얘기예요, 사실은. 근데 이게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시면 됩니다. 이 문단 첫 줄 보시면요. 수기를, 동, 수기를 하기 위해 수양론을 하고요. 그리고 치인을 위해 경세론이 필요하답니다. 어, 각각 필요한 론이에요. 그리고 이 문단에 설명되어 있는 핵심은 바로 이와 기의 구분이에요. 자, 물어봐. 그래도 수, 수강하신 분이 계시니까 물어봅시다. 변하지 않는 거, 형체가 없는 거, 이야 기야?
이요.
어, 괜찮을까요? 이거는 형체가 없대요. 만물에 내재되어 있는 법칙이래요. 그리고 변하지 않는 불변하는 법칙이래요. 상대어로 되어 있어요. 그럼 기는 반대죠. 형체, 여기는 형체가 없다고 했지. 얘는 그러면 기는 뭐라고 써있는지 보니까 시간적 선후와 공간적 시작 끝을 가진다? 잠깐만. 시간, 공간을 차지한다는 뜻이야, 이게. 기의 설명이. 그럼 뭐야? 존재한다는 뜻이거든요. 아까 이거랑 반대말로 뭐 형체가 없다가 아니라 존재한다. 자, 이거 아까 배운 거 한번 써먹어볼래? 구체야, 추상이야? 이는 추상이야, 구체야?
이는
이게 추상이에요. 어, 우리의 인간 사상 관념 따위를 의미합니다. 기는 뭘까요? 구체예요. 이거예요. 이게 구체야. 자네 혹시 윤리 공부한 적 있어? 이기론 공부했어?
아직은 안
아직 안 했고. <laughs> 그거 아마 알면 더 쉽게 외울 거야. 이, 그래서 이 기, 기가 우리 몸을 이루는 이런 구, 이런 구체, 신체 따위를 이제 기라고 한 거예요. 근데 기는 가지면서 끊임없이 변화해요. 한 번 더 때려주네요. 물질이 이런 거래요. 됐을까요? 순서가 좀 바뀌긴 했지만, 네, 물질이다. 즉 형체가 없는 게 아니다. 법칙 같은 게 아니다. 구체다. 구체, 추상. 하지만 이 구체 추상을 하도 많이 팔아먹어서 이 지문에서는 요걸 주목해야 돼요. 변화하는 거다, 변하지 않는 거다. 이 둘의 차이로 이제 풀어가면 됩니다. 참고로 끝났습니다. 이제 더 이상 제가 설명할 게 없어요. 쓸 게 없어요. 왜 그러냐면요. 진짜로 끝났어요. 삼 문단은 뭐냐? 네, 그거예요. 이 수양론이 나와요. 삼 문단은. 수양론? 아, 수기를 위한 거. 수기를 위해서 수양을 해야 되는데 수양이 뭐냐? 이가 다 내재되어 있대요. 근데 어, 거경궁리 이런 걸 통해서 기질 변화를 시켜서 기, 뭘 변화시키라고? 기질 변화? 기질을 변화시켜서 우리 몸을 바르게 만들자는 뜻이야.
이는 이미 변하지 않고 모든 것에 내재되어 있는 법칙이니까 이건 선한 본성이고 타고난 거야. 이걸 잘 드러날 수 있게끔 바꿀 수 있는 길을 잘 바꿔서 우리가 뛰어난 사람이 되자, 수기를 완성하자, 이런 얘기가 삼 문단 얘기였습니다. 안 중요했어요, 생각보다. 왜냐하면 이 글의 핵심은 바로 이 치인이거든요. 자, 삼 문단, 사 문단 첫 줄 뭘로 시작하는지 볼래요? 대사상가인 동시에 탁월한 경세가였던, 경세가? 경세론을 주장하는 사람이라는 뜻이죠. 이 사람은 이제 뭔 얘기를 하냐? 많은 논설에서 계속 읽어볼게. 법제 개혁론. 아, 뭘 바꾸지? 뭘 개혁하지? 법제. 자, 답이 나와야 돼요. 법제를 이로 본 거야, 기로 본 거야? 그게 이 지문의 주제예요. 법제가 기다. 그러니까 바꿔야 된다, 개혁해야 된다, 이런 얘기인 거지. 왜 이런 주장을 했을까? 그 당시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 안 했나 봐. 이게 좀 배경지식 설명드리면요. 율곡이 어, 이거 법 잘못된 것 같은데요 하는데 신하들이 그런 거야. 이거는 선대 왕께서 내린 명이라고. 이거 선대 왕께서 내, 내린 명인데 네가 뭔데 바꾸려고 그래 하는데, 아니 아니 내가 바꾸려는 게 선대 왕을 모욕하겠다는 게 아니라 법제는 기니까 바꿀 수 있는 거란다. 바꾸자. 그 얘기예요 이게. <laughs> 계속 읽어볼까요? 두 번째 줄입니다. 만원봉사에서 잘 나타난다. 선조는, 자, 이 아저씨가 뭐라고 하는지 보자. 이는 빈틈없이 완전함. 음? 기는 변화하는 움직임. 잠깐만, 선조의 얘기가 이 율곡 이이의 생각이랑 같나요, 다른가요? 똑같은 거 괜찮죠? 요걸로 뒤에 문제 하나 있었고요. 뭐 어쨌든 좀만 더 읽어볼게요. 라고 말하면서 근래 하늘과 땅에서 일어난 재앙으로부터 깨우쳐야 할 도리를 신하들에게 물었고 율곡이 그에 대한 답변을 올린 것이 만원봉사이다. 이 대답을 만원봉사로 올렸대요. 여기서 율곡은, 자 봅시다. 이제 주제가 나왔어요. 때에 따라 변할 수 있는 것이 법제. 아까 앞에서 보고 왔죠. 법제개혁. 그리고 시대를 막론하고 변할 수 없는 게 왕도, 어진정치, 삼강오륜 이렇게 말했대요. 뒤에 있는 뭐 삼강오륜 이런 건 중요하지 않아요. 핵심은 법제가 바로 기다. 그때그때 바꿀 수 있다. 그 얘기를 이렇게 한 겁니다. 그럼 이게 뭔 소린가? 아직 잘 안 잡혀요, 솔직히. 자, 다음 문단 가면 이제 노골적으로 말합니다. 가볼게요. 어디로 오시냐면요. 어, 밑에, 맨 밑에서, 자, 십 쪽 맨 밑에 줄만 볼게요. 이를 수교라 한다. 자, 수교, 수교부터 출발해 볼게. 나 안 쓸게. 그냥 말로 할게. 수교라 한다. 자, 읽어볼게 내가. 그리고 이후의 시행 과정에서 폐단이 없고 유용하다고 확인된 수교들은, 어, 여기다 밑줄. 다시 다듬어지고. 헉, 수교는 기야, 이야? 기. 그 얘기하고 싶은 거야. 계속 갈게요. 록이라는 이름에 붙은 법제에 실린다. 어, 이번에는 록이 나왔다. 계속 가볼게. 여기서 수록된 규정들 중에 록이죠. 지속적인 밑줄. 적용. 지속적인 적용. 계속 돌려보는 거야.
록은 기야, 이야. 기, 기야, 기. 적용하면서 <gasps> 이번에 밑줄. 영구히 시행할 만한 것이라 판정된 것이 마침내 대전. 대전이 이야, 기야. 이게 이야. 영구히 시행할 만한 것. 다음 줄 볼까요? 성종 때 확정된 경국대전. 대전이네요. 이게 바로 이입니다. 이거는 바꾸자고 하면 안 돼. 하지만 그 전에 있는 록, 뭐 수교, 그거는 바꿔도 된다. 이 사람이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였네요. 참, 그 다음 문단은 별거 없고요. 이렇게 경국대전으로 올라와서 영원히 실행하자고 한 거. 자, 그 말이 지금 세 번 계속 나와요. 여러분들이 눈치를 못 챘을까 봐 이 얘기를 계속 해주거든요. 어디 오시냐면, 자, 어, 두 번째 줄 볼까요? 일법전이다. 꾸준한 정년을 거쳐 기를 계속 바꿔서 대전에 오른 법들, 아, 이가 된 법들은 양법미라 하였다. 아, 이가 된 법을 양법미라 하는구나. 자, 같은 말이야. 대전, 양법미 다 같은 말. 계속 백성들에게 한 번 더 비추실까요? 항구히 시행할 만한. 왜 항구란 말이 나온지 알겠죠? 영원히 바꾸지 말라는 거지. 실제로 이 경국대전은 조선왕조가 끝날 때까지 뭐 어떻게 하겠어. 국가기본법전의 역할을 수행하고 그 안에 실린 규정들은 밑줄 개정되지 않았다. 바꿀 수 없어. 왜? 이니까 이게. 계속 갈게요. 똑같은 말 계속이야. 선왕들이 심혈을 기울여 만들고 오랜 시행으로 검증하여 영원토록 시행할 것으로 판정된 규범. <laughs> 똑같은 말이죠. 이걸 조종성언이라 한대요. 자, 같은 말 세 개 이제 묶을 수 있겠네요. 대전, 양법미, 조종성언. 이. 됐죠? 함부로 바꾸자는 게 아닙니다. 마지막 문단 뭘까요? 예, 우리가 지금 일, 이 한 거 그거 맞아요. 마지막 문단 볼게요. 율곡의 법제 개혁론은 조종성언, 즉 대전, 양법미를 바꾸자는 게 아니다. 뭐겠어요? 연산군 때 만든 이상한 것들 빨리 바꾸자, 이런 것들 말하는 거였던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팔 번 문제부터 갈게요. 너무 쉬워요. 이게 보인다면. 정답률 참고로 막 오십, 막 구 퍼센트 장난 아닌데 팔 번에 선조 오 번 볼게. 경국대전은 확정된 이후에도 오, 시대에 맞게 규정이 개정되면서 이제 웃을 수 있죠. 뭔 개소리야. 오 번 답이 그냥 딱 나옵니다. 다음 십 분도 안 걸리겠다. 자, 구 번 문제 볼게요. 율곡 관점에서 이와 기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 아, 이거 너무 우리를 무시한다. 이 번 골랐죠? 기는 만물에 내재된 법칙. 죽어. <laughs> 법칙은 이. 넘어갈게. 십 번. 기억에 관한 이해. 기억이 뭐였지? 수기치인이네요. 어? 수기치인 이거 물어보려나 보다. 수기, 수양론 통해, 경세론 통해 하면 천도합일, 천도합일 성인 될 수 있다. 뭐가 답일까? 삼 번이요. 그냥 떡하니 되어 있죠. 맞으셨어요? 뭐 골랐어요? 자네 오답 내가 해줄게. 야, 수기치인 모두 다 성인 되는 걸 목표. 왜 틀렸을까? 정화를 통해. 정화는 뭐밖에 안 돼?
기밖에 안 되잖아. 근데 선지 일 번 이와 기 정화 땡. 기만 정화할 수. 이는 유지, 불변하거든. 됐지? 이게 그냥 이게 보여야 돼. 이게 맨 처음에 이 사람이 나한테 뭐 하고 싶은 건지 잡으면 내 판서도 안 하잖아. 이게 다잖아. 근데 그냥 답이 다 보여. 어. 십일 번 가도 될까요? 똑같아요, 원리. 어, 근데 봐봐. 어, 아, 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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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나 이거 놓치고 왔다. 이거, 이거는 이제 많이 틀린 문제인데, 잠깐 본문 잠깐만 볼게. 내가 놓치고 왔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여기 봐봐요. 이 문단 밑에서 두 번째 줄. 본문. 십 쪽의 이 문단 밑에서 두 번째 줄. 로 존재한다. 여기서부터 율곡은 이처럼 서별, 서로 구별. 예, 구별돼요. 구별되면서도 여기다 밑줄. 분리됨 없이 존재. 특이하죠? 둘은 분리되는데, 근데 불, 아, 구별되지만 분리되는 건 아니래요. 함께 있는 거래요. 어, 요거, 요걸로 푸는 거였어요. 요 문제 조금 양아치. 다시 요거 체크했으면 문제 오러 가겠습니다. 십일 번에 보기 볼게요. 두 번째 줄 볼게요. 아, 이 이데아가 이랑 비슷하거든요. 자, 완벽한 이데아들이 존재하는 이상세계를 구분한다. 어, 구분해요. 이거는 공통점이지. 이와 기처럼. 근데 이데아는 <laughs> 물질로부터 떨어져 있고, 이데아가 이고 물질이 긴 건 눈치챘지. 근데 얘는 떨어져 있대요. 근데 아까 율곡이는 분리되지 않는다고 했지. 차이점이죠. 차이점 찾았다. 답이 보일 거야. 일 번 선지 보세요. 율곡이는 플라톤 이데아와 달리 물질과 분리됨 없이 존재한다. 그냥 딱하니 나와 있죠. 그냥 골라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십이 번 율곡 법제개혁 적절하지 않은 거. 어, 요것도 조금 치사했는데, 자, 요건 틀렸을걸? 어, 맞았네. 잘했어. 선지 이 번 보세요. 이와 기에 대해 잘못된 견해를 제시하는 국왕에게. 아까 누구 나왔죠? 왕? 선조 나왔죠. 괜찮은 말이었죠. 어, 틀린 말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답이 이 번입니다. 지금 계속 뭐야? 이와 기를 제대로 이해했니? 묻는 거야. 십삼 번의 보기는, 자, 어떤 사람이 선비를 잡아서 죽이려고 했대요. 숙종, 어, 그 어떤 그 선비를 회양부사 갑이 선비 을을 죽, 죽이, 사형, 사, 어, 곤장쳐서 죽였대요. 자, 그래서 신하들하고 숙종이 갈려요. 숙종은 뭐라 봤냐? 이거, 이거 사형이다 라고 한대요. 근데 대신들은 사형은 아니에요 라고 했대요. 근데 숙종이 뭐 이쪽으로 얘기했거든요. 잠시만요. 숙종은 아래 보기에 가나다 중에 뭐를 채택한 거야? 다. 다와 간 거 괜찮아요? 가에 이렇게 써있네. 경국대전에 써있어요. 대명률 형법. 근데 다의 대명률, 사람 죽인 건 사형. 자, 그러면 다와 가를 뭘로 본 거야?
그, 그 성스러운 규범이라고 했었거든. 이걸 이로 본 거지. 어, 근데 이랑 같은 말 뭐였지? 양법미 조종성언 답은 일 번. 다를 적용하는 것이 조종성언 이렇게 나오면 됩니다. 맞췄어요? 잘했, 잘했어요. 네, 이렇게 되는 거였습니다. 어때요? 뭐 다시 보니까 별거 아니었죠. <laughs> 예, 그래서 맨 처음에 다시 보시면 또 안 보이던 게 보이더라고요. 자, 요 정도만 하죠. 다들 봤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